네 번째 착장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네 번째 착장입니다. 네 번째 착장은 미키마우스 빈티지 티셔츠에 버뮤다 팬츠인데 이번에는 롱한 기장이에요. 이렇게 보면 무릎 아래까지, 무릎 아래까지 내려오고, 그리고 여기에는 운동화보다 귀여운 스타일로 보여주고 싶어서 메리제인 슈즈를 신었습니다. 이렇게 제가 또 이런 캐릭터 티셔츠를 좋아해요. 미키마우스는 항상 나오는 티셔츠죠. 그리고 약간 빈티지한 이런 딥 그레이 이런 티셔츠 색도 좋아해요. 제가 요, 약간 다크한 색을 좋아해요. 티셔츠는. 제가 밝은 색보다 이런 deep gray dark한 색을 좋아하는데, 그러니까 두 번째, 세 번째 착장이 다 밝은 색이어서 또 막상 입으니까 밝은 색도 이쁘긴 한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런 딥한 색을 선호한다, 좋아한다, 이런 색을. 이것도 마음에 드는 티셔츠예요. 그리고 버뮤다 팬츠는 기-, 길이감이 길어서 짧은 거보다 조금 더 활동적인 것 같, 활동하기가 약간 편하거든요. 좀 더 이렇게 통이 벙벙해서. 근데 전 긴 걸 안 좋아해서 이거, 이 바지는 여행 갔을 때 입고 평소에는 잘 안 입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네 번째 착장. 역시 버뮤다 팬츠는 어떤 옷에 입느냐에 따라서 다 캐주얼하게 보여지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네 번째 착장이고 마지막 다섯 번째 착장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마지막 다섯 번째 착장입니다. 다섯 번째. 다섯 번째예요. 마지막 착장입니다. 마지막 버뮤다 팬츠는 데님이 아니고 면 소재의 버뮤다 팬츠입니다. 제가 지금 첫 번째부터 네 번째 착장까지는 다 데님 소재의 버뮤다 팬츠였는데 마지막 다섯 번째는 면 소재의 버뮤-, 버뮤다 팬츠를 찾았어요. 그래서 이거를 입게 됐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티셔츠도 역시나 캐릭터, 구피가 그려져 있는 캐릭터 티셔츠에 면 버뮤다 팬츠, 그리고 신발은 네 번째 신었던 메리제인 슈즈. 이렇게 해서 다섯 번째는 약간 베이지 계열의 착장으로 입어봤어요. 음, 제가 원래 면 소재 바지는 별로 안 좋아해요. 이렇게 면 소재 바지는 뭔가 핏 되는 게 없어서 조임성이 없어가지고 바지 옷을 입었을 때 뭔가 이렇게 받쳐주는 느낌이 없어서 헐렁헐렁 거리는 느낌이어서 저는 이렇게 약간 조여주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래야 뭔가 자세가 딱 교정되는 느낌? 근데 이런 거는 힘이 없어가지고 그래도 편하긴 해요. 데님보다는 확실히 면이 편하긴 하죠. 이렇게 해서 다섯 번째 착장까지 입어봤습니다. 오늘은 제가 음, 버뮤다 팬츠를 주제로 저, 저의, 제가 소장하고 있는 옷들을 찾아가지고 오늘 이렇게 또 제, 저만의 스타일로 한번 입어봤거든요. 음, 전체적으로 오늘의 스타일은 그래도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 전에 망한 스타일보다는 그래도 오늘은 좀 더 영상 찍는 게 마음이 조금 더 편안한 느낌? 성공해서 제가 생각했던 스타일대로 나와서 그래도 좀 괜찮았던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지금 이제 지금, 지금 한창 입을 만한 버뮤다 팬츠 룩으로 저만의 스타일을 꾸며봤습니다. 음, 이렇게 제가 생각했던 스타일이 제가 입었을 때 마음에 들면 그게 그렇게 입고 나가는 것도 기분이 좋고, 음, 역시 옷은 입었을 때 저한테 딱 착 감겨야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해서 버뮤다 팬츠 룩을 다 완성해 봤습니다. 제가 그래서 다음, 다음에는 뭘 찍을까 엄청 고민 많이 하다가 이제 여름이잖아요. 그래서 원피스 종류를 한번 해볼까 지금 생각 중이거든요. 그래서, 어, 원피스 룩을 지금 한번 찾아보고선 다음에는 원피스 룩을 한번 찍어볼게요. 제가 또 반바지만큼 원피스도 또 종류가 여러 종류 많아요. 그래서 음, 다음에는 원피스 종류 한번 찍어볼게요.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서 끝! 다음에 다시 올게요.